맹주철을 설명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양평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2022년 6월 1일 양평군 가선거구 군의원 후보로 출마하는 맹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번 제7회 지방선거에 한번 출마를 하였습니다. 또 아쉽게도 낙선을 했고요. 이번에 재수생으로 제8회 지방선거에 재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출마 기자회견이나 출정식 같은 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조촐하게 양평에 있는 무공 수훈자 탑에서 착복식을 가졌고요. 제가 만들고자 했고 그리고 이루고자 했던 것은 먼저 번 제7회 지방선거 때 말씀을 드렸던 부분으로 좀 대신할까 합니다. 제가 크게 생각했던 부분은 양평의 군의원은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건가 라는 거였고, 우리 사회에 만연되어 있는 불신과 반목에 대해서 한 줄 평으로 정리를 했던 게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에서 갖고 있는 다름과 틀림에 대해서, 다르다고 해서 그것이 틀린 것이 아닌데 우리는 나와 다르다고 하여 그 사람이 틀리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르다의 반대어는 뭘까요? 다르다의 반대어는 같답니다. 그리고 틀리다의 반대어는 맞답니다. 그래서 언어적 혼동과 의식적 혼동을 갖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군의원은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것인가? 군의회에 출마를 하시면서 군의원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때도 세 가지를 한번 축약을 했습니다. 군의원은 바로 양평군 예산에 대해서 정리하고 그리고 그것을 올바르게 판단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다시.